일단은 하이라이트가 2명 있거든요.
아니 잠깐 아니 이거보다 더 심하다고 내가?
게이. 와, 이 메뉴를 그대로 드시겠다고요?
가서 라이터 가져와. 아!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왈도쿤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 내 정답에 뭘 적었어 시즌2. 자, 저번에 힘입어 이번에도 새롭게 찾아왔습니다. 자, 이번 편은 가지각색의 개성들이 강한 그리고 여러가지 나라의 언어를 잘 아시는 분들을 모셔왔습니다. 자, 첫 번째, 자, 한국인 기준 델로라꿍님 초대했고요.
예, 가면 돼.
자, 영어 기준 마레님
<laughs>
Hi,
초대해드렸습니다.
기준이 있는 거예요?
Rachel이에요.
일본인 구색으로 맞춘 연비니님 초대드렸고요.
皆様はじめまして、ヤミニです。
자, 그리고 다국어 장마군입니다.
아가리라 살라 새끼들아.
자, 그리고 이탈리아 출신 하우카우님 모셨습니다.
난 하우카우다.
<laughs> 아, 뭐 그래, 그럴 수 있지. 아무튼 이런 식으로 5명의 멤버분들을 모셔왔고요. 자, 오늘 게임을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게임의 룰은 간단합니다. 번호는 중복해서 고를 수가 없고요.
오.
혹시라도 내가 이 정답을 알고 있으면은 여러분들 즐거움을 위해서 모르는 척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드립은 쳐도 되는데 다른 사람이 이거에 대한 유추할 수 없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한번 여러분들 어디까지나 재밌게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역 생활만 몇 년째인 당신, 오디션을 열심히 보던 당신에게 드디어 주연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네.
오.
당신이 주연으로 나오는 영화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선택한 결과에 따라 앞으로의 인생이
아니,
와.
달라집니다.
뭐야 이게!
뭐야?
아니.
참고로
오.
자, 장마군님. <laughs> 장마군님은 아마 예상을 했을 것 같은데 3번은 강철의 연금술사 실사판.
<laughs> 야, 쟤는 알고 있는 것 같아.
자, 연빈이님.
네.
아, 연빈이님은 싱글벙글 하셔가지고 눈치를 채신 것 같아요. 축하드립니다. 해리포터 시리즈에 출연을 하게 되었어요.
아, 해리포터.
아즈카반에 있는 죄수로 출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와, 살려주세요.
자, 이제부터 자극만이 가득합니다.
이긴 해.
델로라꿍님 9번 고르셨죠?
예.
델로라꿍님이 고르신 9번 축하드립니다.
응?
아빠 일어나라는 명대사를 가진 클레멘타인을 고르셨네요. 그리고 7번 마레님 축하드립니다. 마레님 변태 가면을.
아, 야, 마레님 취향이 맞네.
그리고 그렇게 비웃고 계시는 카온님.
에?
카온님은 4번을 고르셨는데요.
이거보다 더한 게 있어?
뭐야, 뭔데?
인간만을 보고 고르셨죠?
예.
진짜 이 영화에 출연하고 싶으세요?
뭔데?
인간 진해에 출연을 하게 되셨어요.
아!
Human Centipede.
도코님 뒷자리 맡아놨어요. 들어오세요. 왈도쿤 뒷자리를 델로야.
카온님 계속 건방 떨면은 골통을 부술 수밖에 없어요.
아,
당신의 골통. 자, 빚이 3억이나 있는 당신, 결국 오징어 게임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과연 당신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자, 선택한 결과에 따라 당신의 운명이 결정됩니다.
에? 이게 뭐? 에?
자, 게임 이름이에요.
야, 야.
자, 그러면은 카오님은 오징어 게임에 당신이 마지막까지 있어야 할 곳은 징검다리 건너기입니다.
안 돼!
자, 1번이 징검다리 건너기에서 탈락을 하셨고요. 마군님 4번을 고르셨죠?
예, 엉덩이 어때?
마군님이 고른 엉덩이 어때? 엉덩이 어때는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입니다.
아, 이 정도면 뭐
저게
와.
쉽지.
거기서 죽었다고.
어쩔 수 없지.
자, 그리고 7번을 고른 마레님 축하드립니다. 그래도 죽진 않게 되셨네요. 게임 포기를 고르셨습니다.
어?
그럼 나간 거잖아.
살긴 살았는데 이제 밖이 더 지옥이죠.
어쨌든 잘해줘. 으아!
아, 맞긴 해.
9번을 고른 비니님. 비니님은 안전게임에서 사망을 하셨습니다.
안전게.
어두울 때 죽어서 다행이다.
퍼지래, 퍼지래.
덜 무서울 것
이제
아.
같아요.
마지막으로 10번을 고른 델로님. 델로님이 고른 게임 종목은 줄다리기를 고르셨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여기서 저희 3초만 넘겨지는 겁니다.
진짜 떨어져.
그렇게 해서 우승은 아무도 없고요. 여기에 있는 사람은 전원이 탈락하셨습니다. 1번부터 징검다리, 2번은 러시안
아, 8번.
아.
룰렛, 3번이 짝짓기 게임, 4번이 무궁화꽃, 5번이 오징어 게임입니다. 6번이 달고나고요. 7번이 게임 포기, 8번이 우승자입니다.
오.
9번이 암전 게임이고 10번이 줄다리기예요. 자, 해리포터 스튜디오를 방문한 당신, 기념품으로 산 여러 물건들 중에서도 특히 눈에 들어온 것은 다양한 맛이 나는 젤리였습니다.
오!
호기심을 참지 못한 당신은 바로 젤리를 하나 꺼내 먹어보는데요. 과연 그 젤리의 맛은 무엇일까요? 자, 선택한 결과에 따라 젤리의 맛이 정해집니다.
에?
일단 확실하게 말해드릴게요. 맛있는 맛이 세 가지가 있었거든요. 그 중에서 두 명만 골랐어요. 맛있는 맛을.
에? 뭐야?
나머지는 참 재밌는 맛을 고르셨거든요.
야, 누군가는 코딱지 맛을 먹는 건가?
자, 일단 안전 10번을 고른 마구님이 먹은 젤리의 맛은 딸기 맛입니다. 다음 4번 비니님, 맛있는 맛 바나나 맛을.
아, 젠장 이제 시작인가?
자, 이제 나머지 세 분이 어떤 맛일까요? 약한 거부터 할게요. 자, 3번 마레님이 먹은 맛은 썩은 계란 맛입니다.
어? 야, 저 썩은 계란이 저거면 우린 뭐야?
다음 하우카우님이 고른 2번은 축하드립니다.
뭐야?
지렁이 맛이에요.
아!
델로라꿍님이 고르신 9번은 단백질, 프로틴이 가득 담겨있는 벌레 맛입니다. 그나마 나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 왜냐하면은 여러분들이 피한 답변 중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으아!
1번부터 비누 맛, 2번 지렁이 맛, 썩은 계란, 4번
우와.
초콜릿.
바나나 맛, 5번 구토 맛, 6번 귀지 맛, 7번 코딱지 맛, 8번 초콜릿 맛, 9번 벌레 맛, 10번 딸기 맛. 자, 당신은 어느 날 예상치 못한 사고를 당해 이 세계로 전송되었습니다.
Oh my God.
그곳에서 만난 신은 친절하게 당신에게 새로운 기회를 준다고 합니다.
호.
오?
신이 당신에게 선사한 이 세계는 어떤 세계일까요? 선택한 결과에 따라 당신의 인생이 정해집니다.
오.
델로님이 고르신 세계는요. 아, 축하드립니다.
네.
이제 당신도 챔피언을 향해 목표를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포켓몬스터입니다.
와.
다음 마군님. 마군님이 고른 3번. 마군님이 이제부터 이자를 갚으셔야 합니다.
엣.
자, 동물의 숲 축하드립니다.
빠라빠빠빠빠빠빠.
<laughs> 동물의 숲이야?
자, 너구리한테 이자 갚으세요. 자, 다음 마련님이 고르신 거는 미연시입니다. 그냥 미연시.
오, 뭐야, 그냥 미연시야?
우와.
그냥 미연시예요.
오, 신기해.
네, 앞으로 좋아하는 오브젝트 헤드들이랑 연애하시면 될 것
아,
<laughs>
같습니다. 자, 이제 2번을 고르신 하우카우님, 예, 축하드립니다. 다크소울에 이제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근본이지 다크소울.
우와.
일단 쇠스랑부터 들겠습니다.
자, 그리고 <laughs> 마지막으로 연비니님. 무슨 한자인지 아세요?
여기 최, 흑, 암, 지.
마지막에 D.
지하 어두움.
마지막에?
그러니까 던전 같은 느낌이죠.
아, 설마.
<laughs>
축하드립니다.
설마.
이제 유적은 당신과 가족이 되었습니다.
와, 다키스 던전이야?
9번 다키스 던전입니다.
유적이 유적.
유적이 가족이 되었습니다.
다키스던전 너무 좋아.
답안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야, 4번 니케 맞네.
1번 다크소울, 3번 동물의 숲.
어쩐지 여자가 엄폐물에 숨어있더라.
아.
네, 델로를 위해서 준비한 100만 유튜버의 꿈을 가진 당신.
2번이랑 10번은 뭔가 알 것 같더라. 저 이미 100만
이랬잖아요.
인데요.
유튜버인데요.
예를 들어.
그러면 카우님은 1000만으로 하죠.
에.
자, 유튜버의 꿈을 이루기 위해 다양한 아이디어를 고민하던 중 수많은 카테고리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해 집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야, 잠깐만.
당신의 유튜브 채널의 방향성을 고르세요. 골라주시면 됩니다. 아, 이런 결과가 나왔구나. 생각보다 여러분들 눈치가 좋아요.
어?
1번을 고르신 장마구님은 게임입니다.
예.
그리고 6번을 고르신 마레님.
응.
마레님의 카테고리는 먹방입니다. 더라고요.
괜찮은데?
4번을 고르신 비니님. 비니님하고 많이 연관이 되어 있는 느낌? 비니님 눈치가 좋아요.
응.
비니님이 고르신 카테고리는요, 애니메이션입니다.
네. 우와!
우와!
아, 왈도쿤이 내 이름을 초반에 안 부를 때마다 무서워.
자, 9번을 고르신 델로님.
어?
델로님이 고른 카테고리는 IT입니다. 으로
어울리네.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좋아.
나쁘지 않네.
오!
나랑이랑
잘 골랐네, 다들.
그리고 마지막
어울리는 거.
아, 왜 이래?
하우카우님. 하우님은 이제부터 방송할 때마다 계좌번호를 띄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아!
정치 시사 쪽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 안경색이 왜 파란색과 빨간색이 섞여있는지 아십니까?
우토피아
와, 1000만 가겠다고.
아.
어허, 여러분들 하, 우, 좌, 우라뇨.
네.
헤이.
하우좌우.
<laughs> 상하 좌우 미친놈들아.
대망의 하이라이트 문제만을 남겨뒀는데, 친구들끼리 저녁 약속을 잡은 당신. 친구 집에 도착하기 전 친구가 전골에 넣을 재료를 사오라고 합니다.
어?
당신이 사온 재료 최소 3가지를 고르세요. 선택한 결과에 따라 당신의 전골이 완성됩니다.
아.
3가지를 정하세요. 3가지를.
아.
3가지를 먼저 올린 사람만이 정답 처리해드리겠습니다.
20, 아.
잠시 후.
비님이 주문하신 주문표 가져오세요.
1번 버섯, 15번 히레니쿠 그 안심, 그리고 17번 우동.
오.
우!
오.
비님의 전골을 맛있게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진짜
야하.
맛있다.
맛있겠다.
자, 다음은 마레님 주문표
이렇게.
Hi.
가져오세요.
저는 2번, 4번, 9번으로 넣어주세요, 사장님.
자, 2번, 4번, 9번을 부탁하신 마레플러스님의 전골 재료는요. 2번은 고수입니다. 자, 4번 닭가슴살.
오!
오.
닭가슴살 전골도 있어요.
맛없을 것 같아.
야, 너 안 되겠다. 너 그렇게 나오니까 개빡치네. 너 5번도 넣을 거야. 깝칠 때마다 메뉴 추가됩니다. <laughs> 고수랑 닭가슴살, 그리고 마지막으로 9번을 고른 두부.
<laughs>
그래서 맛있게 전골을 드시면 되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일단은 하이라이트가 2명 있거든요. 하우카우랑 델로랑 그게 장마군부터 하겠습니다.
아, 왜?
자, 마군님 주문표 가져오세요.
자, 13, 16, 20입니다.
장마군님이 가져오신 메뉴를 <laughs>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군님 13번 와사비입니다.
아, 와사비 넣어서
그래서 와사비고요.
와사비 와.
먹어.
16번은요 우유입니다.
야, 맛있겠다.
그리고 20번은 돌이에요.
에?
자, 여러분들, 저 돌에 어떤 해양 생물들이 헤엄친지 몰라요.
<laughs>
그것들이 가득 들어있는 짠돌 크래프트.
아니에요, 그냥 돌이에요.
야!
야, 장마군 이거 그거 아니냐? 그 중국에서 먹는 그 돌에다가 소스 발라서 먹는 거?
맞아, 비슷한 거야.
그래, 이거 먹으면 여러분들도 틱톡 갈 수 있어.
너무 재활용하잖아요.
마군이 저거 뗀석기라고 저거 무기로 쓸 거라고 저거.
아, 계열받 안 되겠다. 저 이거 하우카우 냄비에다 다 부어버리겠습니다.
<laughs>
카오님한테 안 부는 게 오히려 더 좋아요, 마군님. 카오님 건 더 최악이라서 일단 델로님부터 할게요.
이미.
제가 더 나아요?
네, 나와요.
예.
델로님 주문 메뉴 가져오세요. 주문표 뭐뭐뭐죠?
아, 3번, 5번, 10번, 14번.
자, 델로락국님이 주문하신 메뉴 3번은 케이크입니다.
너무 좋아.
케이크를 전골에 넣어?
너무 달달해.
그리고 5번은 식초입니다.
전골 케이크 식초도 우마이.
와, 오.
전골에 식초 살짝 넣어주면 우마이.
그리고 10번은 잡초입니다.
좋고요.
아.
잡초 너무 좋아.
야, 건강식.
야, 원래
그리고 마지막으로 14번이 커피입니다.
아니, 잠깐, 아니 이거보다 더 심하다고 내가?
케이크.
자, 마지막 하우카님 주문표 가져오세요.
덜덜덜덜덜덜덜. 8번, 11번, 18번이요.
와.
이 메뉴를 그대로 드시겠다고요?
에?
왜?
카오님 정말 위장이 강하시군요.
에?
11번은 캡사이신입니다.
에?
18번은요 휘발유입니다.
에? 아!
이 형 뭐 하는 사람이야?
야, 가서 라이터 가져와.
마지막으로 8번은 황산입니다.
아!
그래서 합쳐서 황산 캡사이신 가솔린을 넣은 전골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와, 다크소울 장작이 왕이다. 다 불태워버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내 정답에 뭘 적었어? 끝!
와.
고생하셨습니다.
와.